안녕하세요. 다다다 소잉 스튜디오의 다다다티비입니다. 오늘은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어깨에 메고 다닐 수도 있는 two-way bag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원단과 끈이 필요합니다. 몸판 원단부터 재단할게요. 원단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가로 삼십칠 센티미터, 세로 사십삼 센티미터의 네모 모양을 그린 뒤에 잘라주세요. 손잡이 안단, 고릿감도 잘라줍니다. 모두 네모난 모양의 시접이 포함된 사이즈입니다. 고릿감의 원단의 짧은 쪽을 반으로 접어서 일 센티미터 재봉합니다. 재봉한 원단을 뒤집어서 시접을 가름솔로 펼친 뒤에 다려줍니다. 이번에는 손잡이를 만들어 볼게요. 원단의 긴 부분의 끝을 안으로 일 센티미터씩 접어 다리고 다시 반으로 접어서 다려줍니다. 원단이 벌어지지 않도록 고정한 뒤에 양쪽 끝을 영 점 이 센티미터로 상침합니다. 몸판 원단의 겉이 보이게 반으로 접은 뒤에 맨 밑에서 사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 표시합니다. 이 부분에 고릿감을 달 건데요. 이렇게 재봉한 부분이 안 보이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표시한 부분 위에 고릿감을 고정 재봉합니다. 이렇게 양쪽 동일한 위치에 놓고 재봉해주세요. 고리를 단 부분은 오버로크 쳐줍니다. 오버로크 재봉틀이 없으신 분들은 가정용 재봉틀에서 오버로크 노루발을 사용해서 재봉합니다. 사용 방법은 위에를 클릭해주세요. 원단의 안쪽 면이 보이도록 반으로 접어줍니다. 맨 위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그 밑으로 이 점 오 센티미터 내려와서 표시합니다. 양쪽 동일하게 표시해주세요. 이 점 오 센티미터 표시한 부분을 제외하고 세로 라인을 일 센티미터로 재봉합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 부분은 나중에 끈을 넣을 부분이므로 재봉하지 않습니다. 재봉한 부분에 시접을 벌려서 가름솔로 다려줍니다. 이렇게 시접 오프너나 다리미로 다려주세요.
원단을 뒤집으면 뿅 이렇게 구멍이 뚫렸죠? 구멍의 테두리를 상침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이번에는 손잡이를 달아볼 건데요. 몸판의 입구 부분에 중심을 표시하고 중심의 양쪽으로 오 센티미터씩 표시합니다. 표시한 선 밖으로 끈을 올려서 고정한 뒤에 재봉합니다. 이번에는 안단을 다림질할 건데요. 안단의 긴 쪽의 밑부분을 일 센티미터로 다려줍니다. 안단 원단의 겉과 겉을 맞닿게 놓고 양옆을 일 센티미터로 재봉해주세요. 재봉한 부분을 펼쳐서 가름솔로 다려줍니다. 아까 일 센티미터 다림질하지 않은 부분에 중심을 표시합니다. 몸판의 겉과 안단의 겉의 중심이 맞닿도록 놓은 뒤에 입구를 고정합니다. 고정한 부분을 일 센티미터로 재봉해주세요. 재봉한 뒤에 오버로크도 해줍니다. 안단을 펼쳐서 다리고 다시 안단을 안으로 접어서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고정한 부분과 손잡이가 달린 입구 부분을 모두 영 점 이 센티미터로 재봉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재봉은 다 끝났어요. 지금 이 디자인으로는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 돼요. 이번엔 어깨 멜 수 있도록 끈을 끼워 볼게요. 끈을 준비해주세요. 끈의 끝을 끈 끼우개에 끼우고 가방 윗부분에 구멍 안으로 넣어줍니다.
한 바퀴 둘러서 같은 방향 쪽으로 끈이 나왔으면 한 줄만 고리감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끈 두 개를 함께 매듭 지어주세요. 반대쪽 구멍도 마찬가지로 끈을 끼워준 뒤에 끈의 끝은 가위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끈을 양쪽으로 조이면 어깨에 멜 수 있고 끈을 빼면 손으로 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 실용적이고 예쁜 two-way 가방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시거나 만들고 싶은 아이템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